슈퍼아이돌!
차트쇼! 자, 계속해서 공동 5위 두 번째 주인공 만나볼까요?
아, 나 오늘 약간 신 내렸어. 오, 신내림 내렸어. 자리 깔아야 돼. 아, 태양 아니야?
찬스권을 계속 매번 이렇게.
나 줘봐, 한번 하나.
상대방 찬스 저지권!
안 돼요.
신 내렸는데 찬스권은 제가 저한테 다 내렸어요. <laughs>
이제 힌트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힌트!
주세요! 와, 발레. 와, 이거 그냥 발레 솜씨가 아니에요.
처음 보는 영상이고, 막 날아다니는데 무슨 기예단 같은 느낌도 나고.
저도요. 그니까요. 뭔가 무용이랑 비보이 같은 것도 섞여 있고.
두 번째 힌트를 봐야 될 것 같아요.
그 전에 이 나 혼자 볼 거야 찬스를 저 혼자 쓰겠습니다. 넌 참 좋은 감자 같아.
됐어?
됐습니다. 제가 방금 읽었던 그게 그냥 아 진짜 진짜로 나왔던 거예요.
아, 됐어. 아니잖아. 두 번째 힌트는 안 봐도 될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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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. 아, 이게 뭐 어디서 봤어? 아,
사실 제가 본 힌트에서 얼굴이 나왔어요.
똑같아.
예. <laughs> 데뷔 후 영상인 줄 알았어요. 슈퍼 댄싱킹 공동 5위 MBLAQ 이준!
1534 세대 모집단의 5.3%가 선택!
그중 25세에서 29세 남성들의 지지율이 무려 42.2%를 기록했는데요. 그렇다면 준이 형이 댄싱킹 5위에 오른 이유는 바로
역시 무용학도! 현대무용 전공자답게 기술적인 부분이 뛰어나다는 답변이 많았습니다.
와,
무대의 퍼포먼스도 한편의 뮤지컬을 보는 듯한 연기력을 뽐냈죠.
빵!
<laughs>
자, 어떤 안무도 완벽하게 소화하는 퍼포먼스의 달인 슈퍼 댄싱킹 공동 5위 MBLAQ 이준!
어떻게 나 하나도 못 맞춰?
저 어떻게 오늘 막 천리안 쓰나 봐요, 저.
비스트랑 엠블랙이랑 친하지 않나?
저희가 데뷔 동기예요. 그래가지고 같은 날 데뷔해서 같은 날 이제 음악 방송을 하고 같은 날 라디오를 하러 갔어요.
아, 맞아, 맞아.
거의 스케줄이 겹쳤어요.